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95장입니다. 찬송가 95장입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쉬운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꿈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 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 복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이 시간 교회와 선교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에 세워진 교회가 주님을 따르는 거룩한 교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정결한 신부 되게 하옵소서. 교회를 맡고 성도들을 맡은 종들이 말씀을 실천하고 바르게 전하는 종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대덕교회가 협력하는 교회와 선교지에 은혜를 주옵소서. 청주의 포은교회, 진천의 주심교회, 봉화의 외삼교회, 파푸아뉴기니의 정일치 선교사님, 세네갈의 최재훈 선교사님, 그리고 필리핀의 이태성 선교사님, 아둘람 선교센터의 고현미 선교사님, JDM의 우리 유강현 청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학교 선교지를 위해서 제2숨, 제천여고, 디지털 전자고등학교, 산업고등학교, 봉양중학교, 의림여중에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박해받는 지역의 교회와 성도들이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땅에 거룩한 교회를 세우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의 교회가, 이 땅의 성도가 우리 주님을 따르고 우리 주님의 말씀 앞에 구별되고 정결하게 살아가는 거룩한 교회, 그리고 거룩한 성도 되게 하옵소서. 교회를 맡고 또 하나님의 어린 양인 성도들을 맡은 종들이 그 어린 양 성도들을 사랑하며 말씀을 순종하고 바르게 전하는 종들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머무는 복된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이 종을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어린 양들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억지로 하지 아니하고 이 일들을 충성되게 감당하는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우리 주 앞에 서는 날 부끄러움 없이 주님께 칭찬받는 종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대덕교회가 협력하는 교회와 선교지가 있습니다. 청주의 보은교회, 진천의 주심교회, 봉화의 외삼교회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목사님, 사모님을 기억해 주시고 어렵고 힘든 중에 이 어려운 때에 교회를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복음 사역을 감당하고 있사오니 주여, 사랑하는 교회가 주의 말씀을 전하고 주의 은혜를 땅끝까지 전하는 아름답고 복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믿기로 작정된, 구원 얻기로 작정된 자를 주님께서 교회로 보내주시고 또한 추수할 일꾼들을 세워주셔서 이 땅에서 아름답게 복음사역을 감당하는 귀한 교회 되게 하옵소서. 파푸아뉴기니의 정일재 선교사님, 세네갈의 최재훈 선교사님, 필리핀의 이태성 선교사님, 아도나 선교센터의 고현미 선교사님, JDM의 유광현 청년을 기억해 주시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 속에 오늘도 그곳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잃어버린 영혼을 돌아오게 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할 때에 주의 능력이 함께하며 권능이 함께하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병든 자가 일어나며 죽은 자가 살아나는 놀라운 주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제2숨 제천여고 디지털전자고등학교 산업고등학교 봉황중학교 의림여중을 기억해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이 제천 지역의 어린 영혼들에게, 학생들에게, 그들의 삶 가운데, 그들의 학교 가운데, 그들의 학업 가운데 함께해서 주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시고 오늘도 박해받지만 이 땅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는 고마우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1028쪽 이사야 49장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28쪽 이사야 49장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셨으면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함께 합니다. 주여, 우리의 눈을 열어 주의 말씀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옵소서. 아멘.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내가 잡혀있는 자에게 이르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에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즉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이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라. 내가 나의 산을 길로 삼고 나의 대로를 돋우리니 어떤 사람은 먼 곳에서, 어떤 사람은 북쪽과 서쪽에서, 어떤 사람은 시님 땅에서 오리라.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길 것임이라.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이는 네 황폐하고 적막한 곳들과 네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는 주민이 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자식을 잃었을 때에 낳은 자녀가 후일에 네 귀에 말하기를 이곳이 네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 하리니 그때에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위하여 이들을 낳았는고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사로잡혀 유리하였거늘 이들을 누가 양육하였는고 나는 홀로 남았거늘 이들은 어디서 생겼는고 하리라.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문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네 아들들을 품에 안고 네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왕들은 네 양부가 되며 왕비들은 네 유모가 될 것이며 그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네게 절하고 네 발에 티끌을 핥을 것이니 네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용사가 빼앗은 것을 어떻게 도로 빼앗으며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자를 어떻게 도로 건져낼 수 있으랴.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요 두려운 자의 빼앗은 것도 건져낼 것이니 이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네 자녀를 내가 구원할 것임이라. 내가 너를 억압하는 자들에게 자기의 살을 먹게 하며 새 술에 취함같이 자기의 피에 취하게 하리니 모든 육체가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요 내 구속자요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하고 복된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여 이 땅에서 우리 주님을 찬송하고 기뻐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는 수많은 외침과 하나님의 간곡한 부탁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들을 완고하게 하고 완악하게 하고 은밀하게 섬기던 우상을 버리지 못하고 하나님이 참으셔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는 자가 없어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셨는데 그들은 그것이 자기의 의 때문에 이루어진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기를 의롭게 여기며 죄인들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가 결국에 북이스라엘은 주전 722년, 남유다는 주전 586년에 망해버리고 성전은 파괴되고 성전 안에 있는 모든 기명들은 빼앗기고 다 죽고 뿔뿔이 흩어지고 소수의 사람들만 남아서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서 70년 동안이나 그 땅에서 살아갑니다. 포로로 살아간다는 것이, 나라를 빼앗겼다는 사실이 얼마나 우리를 비참하게 하는지는 우리가 경험해 보진 않았지만 우리의 역사적 사실, 36년 동안 일제에게 나라를 빼앗기고 그리고 그들에게 이름도 빼앗기고 전통도 빼앗기고 자원도 수탈당하는 이러한 삶을 살아보고 또 그들에게 우리의 문화와 전통을 말살시키는 이러한 정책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기쁨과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경험해 보았던 그런 일이 지금으로부터 불과 100년 전에 이 땅에서 우리 민족을 아주 처참하게 만들었던 그러한 일이 벌어졌던 것을 압니다.
나라를 찾아보기 위해서, 나라를 찾기 위해서 의병을 일으키고 또 독립군으로 나라 밖에서까지 그들을 대적하고 이 나라가 해방의 때가 오기를 기원하면서 싸웠던 수많은 이 땅의 독립투사들의 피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런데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해방되지 못할 것 같은, 우리의 힘으로 절대 일본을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이러한 상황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미국이라는 나라의 힘을 통하여 일본의 원자폭탄 두 발을 땅땅 떨어뜨리고 대한민국을 독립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일이었죠. 영원히 이제 일본에 복속된 조선은 끝이다 라고, 대한제국은 끝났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 편에 서서 밀정 노릇을 하고 그리고 그들의 앞잡이가 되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전 722년, 586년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멸망당해서 전 세계로 뿔뿔이 흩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힘으로 절대 그곳에서 빠져나올 수 없을 것 같았던 그들이 538년, 주전 538년 페르시아 고레스 왕의 명령으로 인해서 땅으로 돌아옵니다. 빈손으로 돌아오지도 않았어요. 그들이 가지고 있던 것을 판 것뿐만 아니라 왕실에서 성전을 건축하라고 성전 건축 비용을 대줬습니다. 그 이후에 2차 귀환으로 왔던 이 에스라 그리고 느헤미야 역시 마찬가지요. 왕들이 그의 후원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성전을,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르게 세우라고 하는 그 명령을 가지고 그들의 후원을 받으면서 왔었습니다. 그 일을 경험했던 그 사람들의 감격과 기쁨이 얼마나 컸을지요.
총칼을 대고 있어도 그 총칼 앞에 내가 죽어도 이 땅에 대한 독립을 꿈꾸는 이 열사들이 태극기를 흔들면서 대한독립을 외쳤던 기미년 3월 1일 이 대한독립 만세 3.1절에 태극기를 들고 외쳤지만 처참히 일제의 총칼 앞에 무너졌는데 8월 15일 광복이 되었을 때 그 기쁨과 환희로 나라를 찾았다고 하는 이 놀라운 사건들을 마음껏 누렸던 그 기쁨과 즐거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고 자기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권능으로 어느 날 갑자기 왕의 명령이 떨어져서 다 돌아가라는 거예요. 돌아가서 성전을 세우라는 거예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그래서 돌아올 때 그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꿈꾸는 것 같아도다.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아도다. 그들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13절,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길 것입니다. 할렐루야. 선제적으로 믿음으로 장차 우리를 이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건져내시고 사망과 죽음에서 건져내시고 지옥의 불기둥 속에서 건져내셔서 우리를 천상의 아름다운 곳으로 인도할 것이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실 하나님의 종, 그 종을 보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49장 1절부터 6절까지는 이사야서에 나오는 두 번째 종의 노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분이 이루실 하나님의 뜻을, 그분이 나타내실 것들에 대해서, 그분을 전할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특별히 어떤 부분을 전합니까? 이 부분, 이 4절에 보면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선지자들뿐만 아니라 심지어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잡혀 죽는 것을 통해서 그것이 마치 헛된 것인 것처럼, 아무 힘이 없이 죽은 것처럼 제자들도 실망하고 낙심하여 돌아갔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일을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죽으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무덤에서 3일 만에 부활시키셔서 영존하시는 아버지, 이 땅의 왕으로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통하여 장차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실 것입니다. 그러니 그날을 바라보며 그 소망을 꿈꾸며 노래하고 기뻐하면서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낙망하지 말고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끝까지 붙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인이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성경을 보면 자기의 배고픔을 이기지 못하고 그 자식을 잡아먹는 처참함에 빠진 어머니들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설령 그렇다 할지라도 너는 내가 잊지 않겠다. 너를 내 손바닥에 새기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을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대신 죽이시고 하나님 품에 우리를 안아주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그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붙드시고 그 주님께서 보내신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니 노래하고 기뻐하면서 그분이 주실 영광의 그날, 기쁨의 그날, 구원의 그날을 보면서 오늘도 이 땅에서 승리의 삶을 선엄적으로 살아가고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구원을 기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귀하고 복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니 오늘 우리의 삶이 고난과 어려움과 아픔과 좌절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의 구원자요 구속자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노래하고 마음으로 기뻐하면서 이 고난과 아픔 속에 침몰되지 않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다시 힘을 내서 이 죽음 다음에, 이 고난 다음에 찾아올 부활의 영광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그 상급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사랑을 노래합니다. 우리 주님의 구원을 기뻐합니다. 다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그 주님을 바라봅니다. 비록 지금 우리의 모습이 연약하고 고난에 빠져 있고 아픔과 좌절 속에 있지만 우리를 한없이 기뻐하셔서 구속하시고 우리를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오늘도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이끄시고 함께 하시는 우리의 노래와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